안녕하십니까, 태지코인입니다. 오늘은 소상공인 자영업자 대출에 대해서 말씀드릴 게 있어서 영상 켰습니다. 뉴스를 보시거나 인터넷을 보시거나 유튜브를 보시면은 자영업자 소상공인에 대한 대출에 대한 자격 기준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그거 보면은 제가 한마디로 딱 이야기하면은 그거 자영업자 대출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많지가 않습니다. 또 그것을 신청한 사람의 입장은 지금 당장 돈이 필요한 사람인데 무슨 조건, 무슨 조건, 무슨 조건 다 따가지고, 다 따져서 대출을 신청한다 하더라도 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에나 대출이 가능한 그런 상품입니다. 이것은 눈 가리고 아웅하는 것과 같고 사람이 죽으려고 하는데 나중에 잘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희망 고문하는 것밖에 안 됩니다. 또 그 소상공인 자영업자 대출 또한 대출이 안 되는 사업자 종류가 너무나 많습니다. 임대사업자 안 되고요. 세무, 회계, 건설, 법률 이런 업종인 사람 안 되고요. 코로나를 통해서 피해보지 않은 사업장 안 되고요. 유흥업, 다단계업 안 됩니다. 또 법인 중에서 삼 개는 재무제표가 안 끊기는 사람은 또 안 됩니다. 또 그래서 매, 그 삼 개는 재무제표 매출이 끊긴다 하더라도 매출이 감소하는 업장은 또 안 됩니다. 또 세금 체납 중인 사업자 안 됩니다. 그리고 어, 연체 중인 사업자 안 됩니다. 신용등급이 안 좋은 사업자 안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거를 다 통과를 하는 사람 중에서 소상공인 자영업자 대출을 받아서 금리가 조금 쌀 수, 쌀 수가 있다. 장난합니까? 이 자영업자들의 기본은 누구나 다 마찬가지겠지만 자, 자금은 빨리 필요해서 돈을 쓰는 사람이지, 아, 내가 지금 말이야 금리 한 팔 퍼센트를 쓰고 있는데 한 육 개월 정도 기다려도 되니까 금리 한 사 퍼센트로 대출되어 있으면 좋겠다. 아, 나 시간적인 여유가 많아. 그런 자영업자들은 아마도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에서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을 위해서 이렇게 신경 써주는 것은 감사한 일이긴 하지요. 하지만 우리가 정말로 소상공인 자영업자로서 월세 내야죠, 임대료 내야죠, 또 직원 월급 줘야죠, 또 재료도 내야죠, 또 등등등등 세금 내야죠, 전기 가스 너무나 많이 올라가 힘들어지죠. 근데 그런 자영업자들한테 이 소상공인 자영업자 대출을 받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만 그걸 통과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다. 그래서 참 씁쓸합니다. 하지만 저희 태지코인은 그런 거 다 상관없이 오로지 신용카드 매출로만 보고 심사해서 대출이 나갑니다. 저희는 신용 상관없습니다. 연체 중인 사람 상관없습니다. 업종 상관없습니다. 업력 상관없습니다. 업태 상관없습니다. 기대출 많고 적은 거 상관없습니다. 개인회생 파생했다? 파산했다? 상관없습니다. 오로지 신용카드 매출만 보고 저희는 자영업자들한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했더니, 야, 그럼 너희는 무슨 사채냐? 고리대금업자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러지가 않고요. 정식 대부업 등록업체이기도 하고 금리를 정확하게 단돈 십 원도 올라가지 않고 어, 책정을 해서 자금이 나가고 있습니다. 아니, 어떻게 그게 가능한가? 저희 회사의 시스템적으로 어, 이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영업자들한테 그렇게 대출을 하고 있습니다. 답답합니다. 아까 맨 처음에 말씀드린 그 소상공인 자영업자 대출 유튜브에 많이 나와 있는 거 보니까 자격과 기준과 조건과 뭐 서류 뭐뭐뭐뭐 들어가고 보증서가 발급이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 대출이 가능할 것 같다라는 그거를 쳐다보면서 저도 자영업자이긴 하지만 야, 그 사람들 참 너무 힘들겠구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차라리 희망 고문하지 말고 되면 되고 안 되면 안 되고 이렇게 빨리 결정 지어 주는 게 그 자영업자를 위해서도 좋습니다. 아무것도 잘 모르시는 분은 내가 그게 될 것 같다는 그 희망하에 아무것도 뭘 못해요. 어디 가서 대출도 못 받고, 왜? 신용조회 건수 들어갈까 봐. 너 이걸 하려고 해도 못해요. 왜? 정부에서 대출 받을 게 있으려고 하기 때문에. 그런 희망 고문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건 마치 여러분들 보험 집어넣어서 매달 한 달에 얼마 넣고 나중에 내가 사망하거나 교통사고 나면 돈 받을 수 있어. 그래, 잘 해봐. 좋죠. 근데 힘드신 분들이 왜 보험을 깹니까? 당장 어려우니까 깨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소상공인 자영업자 대출 상품을 보고 계신 분이 있다면은 혹시 그 규정이 된다고 하시는 분들은 받아도 좋죠. 하지만 그렇지 않다면 저희 태지코인을 한번 이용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희는 오로지 신용카드 매출만 봅니다. 감사합니다. 태지코인이었습니다.